예, 부산 쪽에.
아, 부산에도 보면은 뭐 센텀 쪽에 이런 데 가면 아파트 공장 있는 거를 저도 지나가면서 보기는 봤는데, 뭐 아파트형 공장이 뭐 지방이던 뭐 서울이든 사실 뭐 어차피 회사들 들어와서 기업하는 거를 기준으로 해서 다 만들어진 건축물이다 보니까 동일할 겁니다.
예.
근데 이제 다만 전국적으로도 이렇게 지금 오시면서 주변 다 둘러보셨겠지만 이렇게 집합적으로 이렇게 단지화돼 있는 데는 아마 이쪽이 그나마 제일 선두 자리에, 그러니까 이 지역이 다른 그나마 제일 선두 자리에, 그러니까 이 지역이 다른 지역도 지금 보면은 뭐 문정 성수들도 따라서 올라온다고 하지만 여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오리지널 이제 최초의 선두자죠. 구로가산 쪽. 근데 그 중에서도 구로가 먼저 개발이 거의 완료가 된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가산동은 지금 땅이 워낙 넓다 보니까 아직도 개발 중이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저도 여기 처음에 와서 그 한창 제가 2006년도 후반에 와서 여기 이제 일을 시작을 했었, 6년도 후반에 와서 여기 이제 일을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는 다 공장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아파트 투자를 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과연 이 지역에는 어떤 사람들이 와서 쓰는가, 어떤 사람들이 왜 무슨 필요에 의해서 와서 쓰는가에 대해서 먼저 궁금하잖아요. 왜 이렇게 건물 지어놨는데 대체 왜 들어오는 거야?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사실 그 임차인이라든지 실질적으로 들어오려는 그런 기업들을 상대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 지역이 왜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가를 알게 돼요. 저는 매일매일 전화도 받고 주변 부동산들하고 거래도 하고 왕래하고 이러면은 업체들 수시로 보고 또 나가고 들어오고 확장하고 또 폐업하기도 하고 보는데, 이 지역이 초창기에는 구로공단이라고 해서 그 예전에 뭐 공제공장, 가리공동 이런 이미지가 워낙 강했어요. 그래서 아파트형 공장 들어오시려고 하는 분들이 이제 우리 회사는 그래도 IT고 좀 뭔가 그런 연구 직종에 있는 회사인데 그런 공단에 가면은 사실 좀 우리 회사 이미지가 좀 떨어진다. 회사는 무조건 강남이다. 그런데 가서 해야지 뭐 그래도 남보기도 좋고 그렇다. 이런 이미지가 워낙 강했는데 그래 안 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직원분들이 선답 쌓아서 보고를 해도 사장이 다 커트해버리는 거예요. 아, 무슨 구로공단 그런 데 빼라고. 차라리 그냥 뭐 저기 마포로 가든 아니면은 뭐 용산으로 가든 이런 데 가자 했었는데, 이게 2000년도 후반부터 그런 이미지가 싹 바뀌어가지고 나도 이제 여기 업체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거래처들이 많은 거예요. 아, 나 거기 거래처 때문에 몇 번 가봤는데 그 동네 괜찮더라. 그리고 직원들도 뭐 은행도 있고 먹을 데 많고 그래서 이 왔다 갔다 그런 다니는 부분이 전혀 불편함이 없고, 직원들한테도 창피한 회사가 아니라 이쪽에 들어온다고 해서 괜찮은 회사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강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유입은 되는데 나가는 게 적어진 거죠. 계속 들어와서 업체는 쌓여요. 근데 여기 구로 지역을 벗어나는 회사보다 들어오는 회사들이 더 월등히 많다 보니까 이제 이 지역이 점점 점점 매가도 수요가 올라가면 가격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니까, 그래서 가격이 지금 계속 올라간, 이제 원래는 이런 저금리 기조로 가기 전에는 연평균 평당 한 50만 원 정도씩 올랐어요. 완만하게. 그러다가 이제 2013년, 14년도에 이제 저금리 기조로 해서 대출을 처음에는 2000년도 후반만 해도 70%까지만 대출을 해줬는데 이거를 85%까지 늘려준 거예요. 그냥 그 가정주부한테도 그냥 일단 오면은 그냥 대출, 은행에서도 실적 채워야 되니까 오케이. 어차피 아파트형공장 경매 넘어가도 넘어갈 리도 없지만은 경매 넘어가도 일단은 회수가 다 은행 입장에서 웬만하면 되니까 그냥 과감하게 임대사업 하신다 그래도 그 이자 계산 뭐 해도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이자 떼일 일 없으니까 대출을 과감하게 담당자들이 밀어줘요. 처음에 거짓말한다, 무슨 85%냐 했는데 실제로 가면 빌려주니까. 그래서 그 대출에 대한 부분까지 이렇게 막 과세를 하다 보니까 가격이 그냥 원래 50만 원씩 올랐던 게 이제 100만 원씩, 2015, 16, 17년도는 거의 연평균 제가 봤을 때 7, 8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까지 쭉 올라갔던 것 같아요. 연 올라가시는 금액이. 그렇다 보니까 이게 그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원래는 되게 조용한 그런 숨겨진 투자처였어요. 이 지역 자체가. 공장 투자하면은 상가, 약간 상가 위험하다는 거는 이제 이미 부동산 투자해 보신 분들은 대충 아는 거고, 근데 아파트형 공장은 상가도 위험한데 그 공장 샀다가 그거 세안 나가면 어쩌려고 그러냐 이런 걱정이 워낙 많아서 초기에는 여기에 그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나 기업 이제 그 회사에서도 뭐 오너들이나 이런 분들이 써보니까 괜찮으니까 그냥 뭐 여차하면 내가 쓰면 되지 이런 식으로 살았다가 그 입소문이 쫙 퍼지면서 대출도 많이 해주고 월세가 뭐 수익률이 7, 8% 이상 나오고 이러니까 이제 너도 나도 막 사 모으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산업단지 안에 그런 그 아파트형 공장 임대사업자 규정이 생긴 게 그런 이유 때문에 있어요. 원래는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아파트형 공장에다가 취득세를 감면해주는 그런 취지가 선량한 중소기업들, 돈 없는 사람들 대출로라도 좀 이렇게 밀어줘서 아파트형 공장 사서 좀 들어와라.
어차피 이쪽으로 우리한테
어차피 자기 건물 빌딩을 산다라는 거는 보통 일반적인 회사들도 쉽지 않은 결정이잖아요. 보통 뭐 2, 30억씩 주고 건물 사야 되는데 대출도 그렇게 안 나오고 최소 자기 자본 10억 이상은 넣어야지 건물 살 수 있는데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1, 2억 가지고 건물 살 수 있는 데가 사실 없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저금리 그리고 이런 또 기반 환경들이 조성이 깔끔하게 잘 되고 도로도 정비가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대출 이런 전체적인 부분들이 이제 수요가 몰리면서 이 지역이 가격이 올라가고 또 안정화되고 다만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그 수익률은 예전에 뭐 예를 들어서 도성 사장님 제가 처음 뵀을 때 뭐 6, 7%, 기본이 7%였어요. 그냥 대출 없이 그냥 순수 투자 자본 대비해서 수익률이 7%, 8%가 기본이었어요. 9%짜리도 있고.
음, 음, 음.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은행 저축했을 때 예금 금리가 뭐 한 5%대였으니까 사실 3% 정도 차이 났었지만은 그게 이제 지금은 가격이 임대료는 어느 정도 지금 이제 고정화돼 있는데 그 매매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수익률은 아무래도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그 도종 사장님 샀을 때는 책에 쓰여 있는 거야 다 사실을 기반으로 쓴 거니까 그 당시에만 해도 7, 8% 대출까지 믹스를 하면은 기본 대출 기본 그 이자가 그 수익률이 7, 8%대에다가 플러스로 2, 3%대 금리를 적용시켜서 80% 대출을 받으면 수익률이 30%대까지 올라가 버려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런 이제 고수익률을 계속 접하시던 분들이 지금 봤을 때는 사실 수익률이 좀 많이 떨어졌네. 지금은 보통 평균적으로 5%대 초중반에서 형성돼 있어요. 대출 빼고. 그러니까 이제 예전보다는 메리트는 이제 수익률적인 메리트는 좀 떨어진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실사용자들이 그래도 꾸준히 수요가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에 대한 부분은 그래도 완만한 상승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시내 사이드 지역도 보통 2000 중후반에 아파트는 분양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아직 아파트 공장은 요즘에 가산동 분양하는 것도 보면 800만 원대예요, 평당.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아파트 투자자나 아파트를 투자해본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싸 보여요. 아파트형 공장이. 평당 그래도 1,000만 원도 안 하네. 그래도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요즘 보면 기본이 1,000만 원 중반 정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다 고려를 해서 아파트 공장 쪽으로 지금도 뭐 여러 가지 투자 부동산이 있겠지만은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아파트 공장이 안정적인 측면이나 그런 부분에서는 가장 월등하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반증 중에 하나가 임대 수요가 풍부해요. 그러니까 건물 사놓고 수익률 진짜 처음에 샀을 때 상가 광고 같은 것도 많이 보셨겠지만 뭐 8% 수익률, 확정 수익률 뭐 이런 얘기 하지만 보통 현장 가서 주변 시세랑 비교해 보면은 이제 처음에 렌트프리 많이 껴서 준다든지 약간 그런 식으로 상가 수익률 억지로 맞춰가지고 그렇게 해서 해놓고 그 세입자 빠지고 나면은 사실 못 맞춰요, 임차인들은. 그런데 아파트형 공장은 지금 당장 줬는데 이 사람 나갔을 때 이세를 못 받으면 어쩔까 하는 그런 걱정을 덜을 수가 있는 거죠. 시세가 정해져 있고 물량이 많지만 또 공급도 어느 정도 균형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라서 임대 같은 경우에 제가 책에는 써놨지만은 어느 정도 관리자적 측면에서 깔끔하게 그리고 또 저 내부가 또 이렇게 너무 뭐 도태되거나 그런 유행에서 그렇게 빠지지 않게끔만 잘 관리해주면 임대가 보통 한 달 정도 이내에 웬만하면 다 소화가 돼요. 네, 그러니까 내놓으면은 한 달 정도 이내에 웬만하면 다 소화가 돼요. 그러니까 세입자가 설령 빠진다 해도 바로바로 세입자를 채워넣을 수가 있는 그런 지금 그 수요가 아주 그냥 빵빵하게 뒷받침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투자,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laughs> 많이 모시고서 얘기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제일 많이 여쭤보시는 게 보정사님이 이제 지인분들 가끔씩 제 전화번호 알려주셔서 전화가 와요. 뭐 하면은 이제 뭐 했다 하는 전화가 오면 제일 궁금한 게 사실 <clears throat> 아파트형공장 좋은 거는 대충 책이든 뭐 가면은 다 나와 있으니까 궁금한 거는 그럼 뭐 좋은 거 좀 하나 찝어주세요. 그게 사실 제일 궁금하신 건데, 사실 좋은 거는 부동산 업자 입장에서는 저는 사실 판단이 더 바로 되죠. 물건 나오면 아, 이거 좋다. 바로 저는 딱 기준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 좋고 나쁘고에 대한 부분은 물건 가서 보면, 현장 가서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저는 이거 괜찮은 물건이네, 싸다, 아니면 퀄리티 좋다. 근데 그게 예정돼 있지가 않다 이거죠. 그러니까 진짜 운 좋은 사람은 맨날 와서 그냥 물어봐도 맨날 전화 물건 좋은 거 없어 이렇게 하는 사람한테는 막상 좋은 물건을 못 가르쳐 주는 경우가 많은데, 어쩌다가 한번 딱 왔어, 길 가다가. 근데 물건이 그날 딱 좋은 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좋은데요? 좋은지도 모르고 사요. 나중에 보면 좋대. 월세 잘 들어. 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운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노력도 있어야죠. 왜냐면 그만큼 그 사전에 그 지역에 대해서 좀 왔다 갔다 해서 먼저 정보를 얻을 수 있게끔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만 사실 운도 있어야 돼요. 그날따라 딱 갔는데 좋은 게 떴어. 사시죠. 그러다가 거기서 또 고민하면 또 안 돼. 그럼 보통 좋은 물건들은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소문이 나서 그 투자 물건, 저 개인적으로도 뭐 나오면 전화 달라고 대기 중인 분들이 많아요. 물론 저랑 거래도 많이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근데 그분들도 사고 싶어도 또 그날따라 또 돈이 다 썼네 어디다가. 그러니까 돈이 없어요. 막상 또 좋은 물건 나와도 아이고 그때 돈 있었는데 지금은 다 어디다, 보통 현금 계속 몇 억씩 통장에다 두고 계시진 않잖아요. 다 어디 쓰실 때도 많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좀 그 타이밍에 맞춰서 또 이렇게 재수 좋게 가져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다만 그게 좋은 물건이 나왔을 때 저도 보면 고민하거든요. 이거 누구한테 먼저 얘기를 할까. 물론 이제 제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나 먼저 사고, 그리고 나서 가족한테 물어보고, 야 진짜 좋은 거 떴다, 이거 안 사면 큰일 난다. 근데 이제 보통 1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은 뭐 금방 소화가 되지만 또 노는 물이 다르다고 이제 10억대 이상 넘어가면은 여기는 여유가 있어요. 또 그분 이 10억 이상대 또 천상계 쪽은 이 그 물건이 나와도 이제 돈이 부족한 사람들이 못 덤비는 구간이다 보니까 그분들은 좀 더 여유 있게 선택하면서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말을 좀 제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좋은 물건을 저한테 여쭤본다 해 지금 여쭤봐도 사실 저도 지금 당장에 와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어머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 정도 물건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사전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좀 적극적으로 얘기하시고 의사 표현을 정확하게 해주시는 분이 부동산 입장에서도 좋아요. 저 이러이러한 조건이 나오면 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니면 근데 부동산 입장에 제일 싫어하는 게 좋은 거 있으면 전화 한번 줘봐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사람을 한테 열심히 해도 결국은 살까 안 살까 모르는 거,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맞춰줘야 살지에 대해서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막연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전화해줘도 거절받거나 또 엉뚱한 소리 하기 일쑤기 때문에 보통 전화를 잘 안 하게 되죠. 그러니까 부동산에다가 혹시 물건을 의뢰를 한다든지 건물을 사고 싶다고 하시더라도 내가 원하는 기준점을 명확하게 잘 설명해 주시면 돼요. 물론 너무 터무니없이 막 나 평당 지금 시세가 다 500만 원대인데 나 400이면 살 거니까 연락 줘요. 이거는 얘기가 안 되는 거고, 시세 보통 요즘같이 이렇게 그 좋은 시황에서는 급매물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정말 급하더라도 보통 제가 봤을 때 한 30만 원 평당. 얼마 전에도 진짜 급하시니까 한 40만 원 다운시켜가지고 거래를 한번 했어요. 주인이 전화 오더라고. 주인이 먼저 전화 오기 전에 저희가 전화 안 하거든요. 전화해서 깎아달라면 물어보면은 자꾸 가격만 더 올리려 하기 때문에 저희도 주인이 너무 버티면은 전화를 안 하고 그냥 둬요. 전화가 먼저 오잖아요. 이거 아쉽다는 소리예요. 그럼 그때 저희가 깎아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금액 낮춰놓으면 전화를 하는 거죠. 저희 이렇게 가격 낮췄는데 한번 해보시겠냐. 그렇게 해서 그럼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이제 평소에 자기가 준비될 수 있는 금액에 대한 부분을 부동산한테 언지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 중요한 정보를 정말 성의 있게 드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반응이 또 힘들어 하면은 저희 입장에서 좀 그러니까 좀 그 정확한 정보를 드리면 또 그거에 대한 또 피드백이 있게끔 해서 이렇게 부동산하고 투자자하고의 관계가 신뢰가 구축이 될 수 있게끔.